은퇴하면 걱정 끝인 줄 알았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특히 공무원 출신이거나 비교적 안정된 직장에서 오래 근무했던 분들은요. 연금 나오니까 뭐 큰 걱정 있겠어. 은퇴하면 좀 쉬면서 여행도 다니고 손주도 보고 이렇게 생각하시죠. 근데 막상 퇴직하고 나면요, 현실은 많이 다릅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도 그랬어요. 육십이 세의 전직 공무원. 삼십 년 넘게 공직에 헌신하고 퇴직 후엔 매달 연금이 나오니까 큰 걱정 없을 줄 알았대요. 그런데 지금은 편의점에서 야간 알바를 하고 계십니다. 그것도 생계 때문에요. 우리가 생각했던 노후의 여유는 도대체 어디로 간 걸까요? 이 얘기가 남 얘기 같지 않다면 이 글이 분명히 도움이 될 거예요. 퇴직 후 삶에 대해 좀 더 깊이 있게 현실적으로 짚어보려 합니다. 본문 연금만으로는 부족한 시대, 은퇴 후 삶을 다시 설계하라. 일. 은퇴하면 줄어드는 건 소득이지 지출이 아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요. 퇴직하고 나면 돈 쓸 일이 줄겠지. 이게 함정입니다. 일할 때보다 교통비나 외식비는 줄지 몰라도 나이 들수록 병원비, 약값, 효도비, 경조사비 같은 고정 아닌 고정 지출이 계속 생겨요. 자녀가 완전히 독립하지 않으면 생활비 보태는 경우도 많고요. 연금이 한 달에 백팔십만 원 나온다고 칩시다. 이 금액으로 병원비, 관리비, 식비, 용돈까지 감당하려면 말이 좋아 은퇴지 실은 소득 없는 취준생이 되는 겁니다. 이. 편의점 야간 알바, 단순한 부업이 아니었다. 주인공 어씨는 서울 근교에서 살아요. 매달 공무원 연금으로 백구십만 원 정도 들어오고요. 처음엔 이 정도면 괜찮다 싶었대요. 그런데 막상 생활해보니 아파트 관리비만 해도 계절 따라 이천삼십만 원. 딸내미 결혼자금도 약간 도와줬고요. 그러다 보니 예금도 바닥났죠. 결국 밤 십일 시부터 아침 칠 시까지 편의점 야간 근무를 시작했어요. 처음엔 자존심이 상했지만 지금은 내가 이렇게라도 버텨야지 하며 씩씩하게 일합니다. 안타까운 건 이게 그분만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사례. 공무원 연금 받는 육십이 세 어씨, 결국 야간 알바. 앞서 이야기한 어씨 사례입니다. 서울시 공무원으로 삼십삼 년 근무, 오십구 세 퇴직. 연금 백구십만 원, 예금 이천만 원, 아파트 한 채. 자녀 결혼 비용과 생활비로 예금 대부분 소진. 현재 편의점에서 야간 근무하며 월 백이십만 원 추가 수입. 교훈 연금만 믿고 준비하지 않으면 고정 수입 있는 공무원도 불안한 노후를 맞을 수 있다. 사례. 전직 국립대 교수 B씨, 퇴직 후 과외로 생계 있는 중. 육십삼 세 B씨는 국립대 교수로 정년 퇴직했어요. 퇴직금과 연금 합쳐도 한 달 생활비로 빠듯하자 지인 소개로 고등학생 수학 과외를 시작했습니다. 강남권으로 이동하며 주 삼 회 수업을 하고 월 팔만 백만 원 벌어요.
연구 말고는 돈 버는 걸 몰랐다며 허탈해 하셨죠. 교훈 고학력자라도 소득 다각화를 고민하지 않으면 은퇴 후 곤란해질 수 있다. 사례. 퇴직 후 바로 창업했다 망한 씨씨. 지금은 마트 배송직. 씨씨는 육십 세에 대기업을 퇴직한 후 소자본 창업에 도전했습니다. 커피숍 운영이었는데 팬데믹과 임대료 압박으로 일 년 만에 폐업. 남은 빚과 생활비로 지금은 마트 새벽 배송 일을 하고 있어요. 하루 사 시간씩 직접 운전하며 일하지만 가장으로서 너무 미안하다는 말을 자주 합니다. 교훈 은퇴 직후 무리한 창업은 위험할 수 있다. 차라리 적은 수입이라도 꾸준한 부업이 안전하다. 마무리 지금부터가 진짜 설계의 시작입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또 하나의 시작이라는 말, 진부하지만 정말 중요해요. 연금이 나오든 퇴직금이 있든 그 돈은 결국 소모성 자산이에요. 쓰면 줄어들고 잘못 굴리면 사라집니다. 그렇다고 막막해할 필요는 없어요. 지금이라도 준비하면 됩니다. 중요한 건 두 가지예요. 첫째, 소득 루트를 하나라도 만들어두는 것. 부업이든 재능 판매든 작은 온라인 수익이든요. 둘째, 삶의 리듬을 잡는 것. 일이라는 건 단순히 돈만 벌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은 일하면서 살아있음을 느껴요. 특히 은퇴 후엔 더 그렇죠. 결론 연금은 버팀목이지 해결책이 아닙니다. 연금이 있다고 안심하던 육십이 세 전직 공무원이 지금도 새벽 공기를 마시며 일하듯 우리도 현실을 직시해야 해요. 중요한 건 무엇을 가졌느냐보다 어떻게 준비하느냐입니다. 앞으로 남은 이천삼십 년을 버티는 삶으로 살지, 설계된 삶으로 살지는 지금 우리의 선택에 달렸어요. 그 선택, 지금부터 다시 시작해볼까요? 아, 연금 나오니까 그냥 편하게 살아야지. 이 말 하루에도 몇 번씩 듣습니다. 저한테 상담하러 오시는 오십 대, 육십 대 분들 중 절반 이상이 비슷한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말입니다. 연금은 기초일 뿐이지 완성이 아니에요. 이 글을 읽고 계신 분이 퇴직을 앞두셨거나 이미 은퇴하셨다면 꼭 짚어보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는 돈을 벌기 위해 일하셨겠지만 은퇴 후에는 돈이 들어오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살아갈 수 있다는 걸요. 일. 연금만으로 괜찮겠지라는 착각. 공무원 연금이든 국민연금이든 실상은 생활비의 일부를 보태주는 역할에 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공무원 어씨가 퇴직 후 매달 받는 연금은 백구십만 원. 부부 기준으로 한 달 생활비는 이백오십만 원. 여기에 병원비, 차량 유지비, 자녀 요청 비용까지 더해지면요. 일 년에 육십만 팔백만 원 정도 적자가 생깁니다. 이걸 어디서 메꾸실 건가요? 예금, 퇴직금, 다 쓰면 그 다음은요? 은퇴 후의 재정은 마이너스부터 시작된다는 사실, 이걸 빨리 받아들이는 게 먼저예요.
이. 자산보다 중요한 건 현금 흐름입니다. 많은 분들이 퇴직할 즈음 이런 얘기를 하세요. 나 아파트 있어요. 예금도 좀 있고요. 퇴직금 일억 받았어요. 좋습니다. 그런데요, 그 자산들이 현금을 만들어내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아파트는 매달 월세를 주는 게 아니고 예금도 금리가 이십삼 퍼센트 수준이면 한 달에 이십만 원 남짓이죠. 그런데 월세라도 들어온다면, 배당주에서 매달 수익이 들어온다면, 일하지 않아도 돈이 들어오는 구조, 이게 바로 은퇴 후 생존을 좌우하는 핵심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 소득 루트가 하나라도 있어야 합니다. 삼. 일은 노동이 아니라 루틴이 되어야 합니다. 은퇴 후 가장 많이 듣는 말 중 하나가 이거예요. 하루가 왜 이렇게 길죠? 아무것도 안 하고 누워있다 보니 몸도 더 아픈 것 같아요. 맞아요. 돈도 문제지만 시간의 흐름을 이기지 못하는 사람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답은 간단해요. 가벼운 일이라도 계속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게 편의점 야간 알바든 동네 도서관 봉사든 쿠팡 플렉스든 상관없어요. 어차피 안 해도 되는데 내가 선택해서 하는 일. 이런 활동이 생기면요, 사람이 다시 살아납니다. 사. 소득 루트를 만드는 세 가지 현실적인 방법. 지금부터는 실천 팁입니다. 퇴직 전후에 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일. 부업형 소득 루트. 지금부터 시작하는 십만 원. 블로그 글쓰기 티스토리, 네이버 애드포스트, 유튜브 영상 편집 틱톡 쇼츠 단기 알바, 자투리 시간 배달 배민커넥트, 쿠팡 플렉스. 하루 십이 시간 투자로 월 천삼십만 원 정도는 충분히 만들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작게 시작해서 길게 간다는 자세예요. 이 자산형 루트 배당주 또는 소형 상가에 관심을. 배당주 연 오 퍼센트 이상 꾸준히 나오는 기업 중심으로 포트폴리오 구성. 소형 상가 월세 오만 백만 원이라도 들어오면 안정적 현금 흐름 확보 가능. 물론 진입 장벽이 있죠. 그래서 지금이라도 작게 시작하자는 겁니다. 배당 이티에프 하나라도 사고 월세방 구조를 관찰하고 공부하세요. 삼. 재능형 루트 내 경험을 파는 시대입니다. 퇴직 전 직무로 강의 온라인 클래스 오 지자체 특강, 자격증 활용 주택관리사, 요양보호사, 심리상담사 등. 글쓰기 강의 콘텐츠 제작 피디에프 전자책, 시니어 대상 강좌. 본인의 경력을 활용한 재능 판매는 오십 대 이후에 오히려 더 진가를 발휘합니다. 노하우만 있다면 일 시간 특강으로 삼천오십만 원도 가능해요. 오. 심리적 준비도 필수입니다. 돈과 일이 해결되어도 마음이 따라오지 않으면 오래 못 갑니다. 퇴직 후 우울감, 공허감, 심리적 박탈감은 생각보다 큽니다. 가장 좋은 해결책은 커뮤니티 활동입니다. 공동체 안에서 역할을 하고 이야기를 나누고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 그게 곧 삶의 이유가 됩니다.
돈보다 더 중요한 건 삶의 의미입니다. 그 의미는 결국 사람 관계에서 시작돼요. 전문가로서 드리는 마지막 조언. 저는 이십 년 가까이 수많은 은퇴자들의 재정 상담을 해왔습니다. 정리해보면 은퇴 후 성공적인 삶을 사는 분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어요. 연금만 믿지 않고 작은 소득 루트를 갖고 있음. 일하면서 사람들과 연결돼 있음. 지출을 미리 계획하고 소비 습관을 바꿔둠. 외롭지 않게 뭔가에 소속돼 있음. 즉, 경제 마이너스 건강 마이너스 관계 세 가지를 동시에 관리하는 사람들입니다. 결론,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나는 이제 나이도 있고 뭘 할 수 있겠어. 이 말 제발 하지 마세요. 지금 편의점에서 야간 근무하는 분도 육십 넘어서 유튜브 시작하신 분도 계세요. 심지어 칠십 대에 동네 배달 시작한 분도 계십니다. 늦은 게 아니라 이제 시작할 수 있는 시기가 된 거예요. 연금은 기초 체력, 부업은 숨통, 일상은 삶의 힘입니다. 이 세 가지를 균형 있게 준비하면 은퇴 후 삶은 분명 달라집니다. 연금으로 충분할 줄 알았죠. 이 말이 후회로 끝나지 않도록 지금부터 준비해보세요. 당신의 은퇴는 두 번째 전성기가 될 수 있습니다.